1506년 9월 깊은 밤, 경복궁에서는 피비린내 나는 반정이 끝나고 있었습니다. 폐왕이 된 연산군은 강화도로 유배를 떠났고 그의 어린 자식들은 궁궐 한 구석에 모여 떨고 있었습니다. 가장 나이 많은 왕자가 겨우 11세, 막내는 4세에 불과했습니다. 연산군의 자식으로 태어났기에 그들은 이미 죄인이었습니다. 새로운 왕 중종은 침전에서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조카들이었고 아무런 죄도 없는 어린 아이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조정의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과연 이 아이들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왜 조선은 무고한 어린 왕자들까지 죽여야 했을까요? 연산군에게는 6명의 아들과 여러 딸이 있었습니다. 첫째 왕자 황은 1495년에 태어나 11세가 되었고 창녕대군에 봉해졌습니다. 둘째 왕자 이는 1498년생으로 8세였고 양평군이었습니다. 셋째 왕자 도는 1499년생 7세로 창성군이었고 넷째 왕자 정은 1500년생 6세로 개성군이었습니다. 다섯째와 여섯째는 각각 5세와 4세의 어린 나이였습니다. 이 아이들은 화려한 궁궐에서 태어나 최고의 교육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창녕대군은 특히 총명하여 아버지 연산군의 사랑을 받았다고 실록은 전합니다. 양평군은 온순한 성품으로, 창성군은 그림 그리기를 좋아하는 예술적 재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1504년 갑자사화 때도, 1505년 폐비 윤씨 복위 때도 이 아이들은 아버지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궁궐의 높은 담장 안에서 글을 읽고 활쏘기를 배우며 형제들과 놀이를 하는 평범한 왕자들이었습니다. 중종은 이 조카들을 어릴 때부터 지켜보았습니다. 진성대군이었던 시절, 형 연산군의 자식들이 태어날 때마다 축하를 전했고 명절마다 선물을 보냈습니다. 특히 창녕대군과는 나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 가깝게 지냈습니다. 중종은 조카의 똑똑함을 칭찬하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아이들이 아버지의 죄로 인해 불과 며칠 뒤 죽음을 맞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1506년 9월 2일 새벽, 박원종과 성희안, 유순정이 이끄는 반정군이 궁궐을 장악했습니다. 연산군은 폐위되었고 진성대군이 왕위에 올라 중종이 되었습니다. 중종은 즉위하자마자 첫 번째 고민에 직면했습니다. 바로 조카들의 처리 문제였습니다. 왕이 된 기쁨은 잠시, 중종의 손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왕좌에 앉아 있지만 마음은 별궁에 갇혀 있는 조카들에게 가 있었습니다. 반정 주도자들은 처음부터 입장이 명확했습니다. 박원종은 조정회의에서 연산군의 자식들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정 공신들이 폐왕의 자식은 화근이 될 수 있으니 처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말입니다. 특히 나이가 많은 창녕대군과 양평군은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중종은 왕좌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린 조카들이 무슨 죄가 있느냐고, 아직 10세도 안 된 아이들을 죽이는 것은 천리에 어긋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의 얼굴은 붉게 상기되었고 두 주먹은 불끈 쥐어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반정공신들의 거센 요구 앞에서 힘을 잃어갔습니다. 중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왕이 되긴 했지만 이 왕좌는 박원종과 공신들이 만들어준 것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들 없이는 자신도 폐위될 수 있다는 공포가 마음 한구석을 짓눌렀습니다. 대립 구도는 명확했습니다. 한쪽에는 왕권을 막 얻은 중종이 있었고 다른 한쪽에는 반정의 실질적 주도자인 박원종과 공신들이 있었습니다. 중종은 왕이었지만 실제 권력은 반정 공신들이 쥐고 있었습니다. 9월 3일 영의정 박원종이 다시 왕자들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중종은 시간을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좀 더 생각해보겠다고, 조정에서 충분히 논의하자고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이마에는 땀방울이 맺혔습니다. 중종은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어린 조카들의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특히 자신을 삼촌이라 부르며 따르던 창녕대군의 웃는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왕은 침전을 서성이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9월 2일부터 9월 24일까지 22일 동안 조정은 왕자들의 운명을 놓고 격렬히 대립했습니다. 첫째 날, 중종은 조회에 나가 신하들에게 왕자들을 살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왕은 용상에서 내려와 신하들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박원종은 단호했습니다. 역대 왕조의 선례를 들며 폐왕의 자식은 반드시 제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둘째 날, 중종은 영의정을 독대했습니다. 왕은 박원종의 손을 잡고 간청했습니다. 최소한 어린 왕자들만이라도 살려달라고 애원했습니다. 박원종은 침묵했습니다. 그 침묵이 중종의 가슴을 더욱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셋째 날, 조정에서는 왕자들을 유배 보내자는 절충안이 나왔습니다. 중종은 처음으로 숨을 편히 쉬었습니다. 하지만 반정공신들이 즉각 반발했습니다. 유배를 보내면 언젠가 돌아와 복수할 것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넷째 날부터 열흘째까지 매일 같은 논쟁이 반복되었습니다. 중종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 하루가 다르게 초췌해지는 자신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왕이면서도 왕이 아닌 자신의 처지가 비참했습니다. 사헌부에서 상소가 올라왔습니다. 왕자들을 살려두면 반드시 화근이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중종은 상소를 읽다가 손에서 놓아버렸습니다. 종이가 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텅 빈 편전에 울렸습니다. 성균관 유생들까지 왕자 처형을 주장하는 상소를 올렸습니다. 중종은 고립되어 갔습니다. 왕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것이 정말 왕의 자리인가? 한 나라의 왕이 어린 조카들도 구하지 못한다면 이 왕좌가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인가? 중종은 다시 한번 신하들을 설득하려 했습니다. 왕은 눈물을 흘리며 호소했습니다. 적어도 7세 이하 아이들은 살려달라고, 그들이 무슨 역모를 꾸밀 수 있겠느냐고 울부짖었습니다. 신하들은 고개를 숙였지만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14째 날, 중종은 별궁에 갇혀있는 왕자들을 몰래 찾아갔습니다. 창녕대군이 삼촌을 보고 달려왔습니다. 중종은 조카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아이의 작은 몸이 떨리는 것을 느끼며 왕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흐를수록 분위기는 더욱 살벌해졌습니다. 궁궐 밖에서는 백성들이 수군거렸고 왕자들은 별궁에 갇혀 떨고 있었습니다. 중종은 매일 밤 그들을 생각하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왕은 자문했습니다. 내가 정말 이 아이들을 버려야 하는가? 왕좌를 지키기 위해 조카들을 희생시켜야 하는가? 박원종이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왕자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새 왕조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고 압박했습니다. 중종은 박원종의 차가운 눈빛을 마주하며 절망했습니다. 중종은 마지막으로 타협안을 제시했습니다. 창녕대군과 양평군만 유배 보내고 나머지는 살려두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거부당했습니다. 중종은 용상에 앉아 있으면서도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21째 날, 종묘에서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중종은 그 소리를 들으며 눈물을 흘렸다고 실록은 전합니다. 왕은 알았습니다. 더는 버틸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마침내 9월 24일, 중종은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손이 떨리는 것을 억지로 참으며 왕자들 처리를 신하들에게 맡긴다고 선언했습니다. 사실상의 사형 허가였습니다. 중종은 그 말을 하고 나서 용상에서 비틀거렸습니다. 중종은 자문했습니다. 이것이 왕의 권력인가? 조카들을 구하지 못하는 이 무력함이 왕의 자리인가? 1506년 9월 24일 밤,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중종은 침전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왕은 떨리는 손으로 술잔을 들었다가 다시 내려놓았습니다. 밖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약을 들고 가는 내관들의 발걸음이었습니다. 중종은 귀를 막고 싶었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창녕대군 황은 11세였습니다. 사약이 내려졌을 때 그는 떨리는 손으로 잔을 받았습니다. 중종은 멀리서 조카의 울음소리를 들었습니다. 왕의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양평군 이는 8세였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채 형을 따라 약을 마셨습니다. 중종은 침전의 기둥을 붙잡고 서 있었습니다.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것 같았습니다. 실록은 이날의 참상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왕자들이 사약을 받고 죽었으며 중종이 크게 슬퍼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 짧은 기록 뒤에는 왕의 끝없는 고통이 숨어 있었습니다. 창성군정은 겨우 7세, 개성군 도는 6세였습니다. 이들에게도 차가운 사약이 내려졌습니다. 중종은 별궁 방향을 바라보며 몸을 떨었습니다. 왕은 무릎을 꿇고 앉아 통곡했습니다. 붉은 피가 입가에 흘렀습니다. 검은 약이 어린 목구멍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하얀 명주 수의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들은 울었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조선은 침묵했습니다. 중종은 그 순간 왕좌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왕관이 천근처럼 무거웠고 용포가 쇠사슬처럼 그를 올감했습니다. 왕은 생각했습니다. 이 왕좌는 조카들의 피로 물든 것이라고, 자신은 영원히 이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내관이 들어와 모든 일이 끝났다고 보고했습니다. 중종은 고개를 끄덕일 수조차 없었습니다. 왕은 그저 눈을 감고 눈물을 흘릴 뿐이었습니다. 법은 명확했습니다. 조선의 법전 경국대전에는 역적의 자식이라 해도 모세 이하는 처벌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법은 권력 앞에서 무의미했습니다. 반정의 칼날은 법전보다 날카로웠고 공포는 정의보다 강했습니다. 중종은 밤새 침전을 걸었습니다. 왕은 자책했습니다. 더 강하게 반대했어야 했다고, 목숨을 걸고서라도 막았어야 했다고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조카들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연산군의 자식으로 태어났기에 그들은 죄인이었습니다. 아버지가 폭군이었기에 아들들은 죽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조선의 현실이었고 권력의 잔혹함이었습니다. 중종은 그날 밤 일기에 적었습니다. 자신이 왕이 된 대가가 이토록 클 줄은 몰랐다고, 조카들의 죽음을 막지 못한 자신을 평생 용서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왕의 붓끝이 떨려 글씨가 삐뚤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왕자들의 시신은 한강 근처에 묻혔습니다. 비석도 제사도 없는 초라한 무덤이었습니다. 중종은 그 무덤의 위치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왕은 멀리서나마 조카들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박원종과 반정공신들은 이제 안심했습니다. 새 왕조의 안전이 확보되었다고, 후환이 제거되었다고 자축했습니다. 하지만 중종의 마음속에는 영원히 지워지지 않을 상처가 남았습니다. 왕은 그날 이후 웃음을 잃었습니다. 창녕대군의 어머니는 왕자들이 죽은 후 3일 만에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따라 죽었습니다. 11세 아들의 죽음을 견딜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마지막까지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숨을 거두었습니다. 양평군의 어머니는 미쳐버렸습니다. 매일 밤 죽은 아들의 이름을 부르며 궁궐을 헤맸고 빈 방에서 아이가 있는 것처럼 말을 걸었습니다. 중종은 그녀를 볼 때마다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결국 그녀는 1510년 쓸쓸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죽기 전 그녀가 마지막으로 한 말은 아들을 만나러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중종은 38년간 왕위에 있으면서도 그날의 악몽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매년 9월 24일이 되면 하루 종일 침전에서 나오지 않았고 식사도 거부했다고 실록은 전합니다. 신하들은 왕이 무엇을 그리 괴로워하는지 알면서도 모른 척했습니다. 1544년 11월 15일 중종은 승하하기 직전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이제야 조카들을 만날 면목이 생겼다고 말입니다. 박원종은 1510년까지 영의정으로 권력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최후는 비참했습니다. 아들이 역모에 연루되어 자살했고 자신도 병으로 고통받다가 죽었습니다. 죽기 전 그는 연산군 왕자들의 환영을 보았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시종들은 그가 밤마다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하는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성희안과 유순정 등 다른 반정 공신들도 좋은 끝을 맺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권력 다툼에 휘말려 실각하거나 자손이 역모에 연루되어 멸문지화를 당했습니다. 백성들은 이것이 어린 왕자들을 죽인 천벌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가장 비극적인 것은 생존한 왕녀들의 삶이었습니다. 연산군의 딸들은 목숨은 건졌지만 평생 죄인의 딸로 살아야 했습니다. 결혼도 제대로 하지 못했고 궁궐 한 구석에서 숨죽이며 살다가 하나둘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중 한 왕녀는 1540년대까지 살았는데 죽기 전 남긴 말이 있었습니다. 차라리 오빠들처럼 어릴 때 죽는 것이 나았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40년 후인 1547년 한 늙은 궁녀가 죽으면서 유언을 남겼습니다. 자신이 창녕대군을 돌보던 유모였다고, 왕자가 죽던 날 마지막으로 엄마를 부르며 울었다고, 그 울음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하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또 말했습니다. 중종이 몰래 왕자들의 무덤을 찾아 울었다는 것을, 하지만 끝내 무덤의 위치를 찾지 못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이 비극이 우리에게 던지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연좌제의 잔혹함입니다. 아버지의 죄가 자식에게 대물림되는 것이 과연 정의로운가요? 연산군은 폭군이었지만 그의 어린 자식들은 아무런 죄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단지 왕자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죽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법치가 아니라 공포정치였고 정의가 아니라 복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도 부모의 잘못을 자식에게 묻는 일은 없는지, 연좌제의 망령이 다른 형태로 존재하지는 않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둘째, 권력의 허약함과 잔인함입니다. 중종은 왕이었지만 조카들을 구할 수 없었습니다. 반정 공신들 앞에서 그는 허수아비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 약한 권력도 어린 생명들을 죽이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권력은 약자 앞에서는 잔인하고 강자 앞에서는 비굴합니다. 진정한 권력이란 약자를 보호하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인데 중종의 왕권은 그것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오늘날의 권력자들도 같은 질문을 받아야 합니다. 셋째, 역사는 반복된다는 진리입니다. 256년 후인 1762년 영조는 아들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두어 죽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손자 정조는 평생 아버지의 죽음에 대한 트라우마를 안고 살았습니다. 조선은 연산군 왕자들의 비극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에서 교훈을 얻고 있는지 아니면 똑같은 비극을 되풀이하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넷째, 침묵의 공범입니다. 그날 조정에는 수많은 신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린 왕자들을 위해 목숨을 걸고 나선 사람은 없었습니다. 모두가 침묵했고 그 침묵이 아이들을 죽였습니다. 불의 앞에서 침묵하는 것은 동조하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부당한 일들 앞에서 우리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안전한 침묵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다섯째, 용서와 화해의 부재입니다. 반정 세력은 연산군을 제거하는 것으로 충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린 왕자들까지 모두 죽였습니다. 증오가 증오를 낳고 복수가 복수를 불렀습니다. 용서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버린 것입니다. 그 결과 조선 왕실은 영원한 상처를 안게 되었습니다. 승자의 관용이 얼마나 중요한지, 화해와 용서가 사회를 치유하는 유일한 길임을 이 사건은 보여줍니다. 우리는 지금도 비슷한 질문 앞에 서 있습니다. 부모의 잘못이 자녀에게 대물림되어도 되는가? 권력 앞에서 정의를 지킬 수 있는가? 여러분이라면 그날의 중종처럼 혹은 침묵한 신하들처럼 행동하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까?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의 선택이 내일의 역사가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